예, 샬롬 반갑습니다. 네, Angel Song이 이렇게 당뇨 전단계로 피검사가 나왔습니다. 6.5% 이상이 당뇨인데 5.7로 나왔고 당뇨 전단계라고 합니다. 당뇨의 증상은 다식, 다뇨, 다음인데 많이 먹고 소변량이 증가하고 물을 많이 마신다고 합니다. 당뇨 <laughs> 가 심하면 뇌졸중, 심장마비, 심부전, 망막증, 신경합병증이 생기는데 혈당을 조절해서 만성합병증 위험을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우엉도 좋다고 해서 오늘 우엉도 <laughs> 신청하고 감자, 사과, 키위가 귤보다는 사과, 키위가 좋고 그냥 빵보다는 잡곡빵, 통밀빵이 좋고 찹쌀보다는 맵쌀이 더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과, 키위, 혈당에 좋은, 예, 저혈당 지수 과일이 있는데 당뇨 환자에게 좋다고 합니다. 사과, 체리, 복숭아, 라즈베리, 살구, 배, 포도, 오렌지, 딸기, 블루베리, 자몽, 석류, 무화과, 키위, 아보카도가 좋다고 하는데 오늘 <laughs> 키위랑 사과랑 이렇게 신청했습니다. 혈당 지수가 높은 과일은 주의해야 되는데 수박, 바나나, 망고, 파인애플, 건포도는 주의해야 된다고 합니다. 건조 과일도 안 좋고 과일 주스가 안 좋은데 Angel Song 카페 갈 때마다 키위 주스 그런 거 <laughs> 스무디 종류 시키는데 그것도 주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 통조림 과일도 좋아하는데 통조림 과일도 줄여라고, 먹으면 안 좋다고 합니다. 여보, 조금만 줄여주실래? <clears throat> 하루 5번 채소 과일을 섭취하는 것을 권장하는데 채소는 3번 정도 섭취하면 좋고 과일은 2번 정도, 하루에 2번 정도 섭취하면 좋다고 합니다. 네, 단순당으로 꿀, 설탕 있는데 피해야 되고 고지방식품, 버터 피해야 되고 제한해야 된다고 합니다. 튀긴 음식도 안 좋고 가공 음식, 라면, 통조림, 햄 같은 가공 음식도 안 좋다고 하고 흰밀가루로 된 음식도 안 좋다고 하네요. 당지수 높은 음식과 염증지수 높은 음식을 피해야 된다고 합니다. 오늘 우엉도 몸 건강에 <laughs> 좋은 우엉을 2kg 14,900원에 구입하고 또 감자 5kg 12,400원에 또 사과는 3kg에 22,200원, 키위는 3kg.